안녕하세요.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레슨 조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어, 여러분들께 좀 심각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의 본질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의문점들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릴 건데요. 어, 제가 최근에 한 이 주 전에 연락을 좀 받았어요. 이제 유신티비로 많은 분들이 이제 문의를 주시니까. 근데 어떤 분이었냐면은, 어, D사였어요. 제가 실명은 안 밝히겠습니다. 어, D사인데 부산에 계신 분들인데, 어, 이십사 세신가 그래요. 예, 그분께서 연락을 주셔서 저한테 이런 문의를 하시더라고요. 어, 내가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 아직 대학생이시고, 그런데, 어, 이 부산에 있는 이 그룹이 좀 젊은 그룹인 것 같아요. 거기서, 어, 학자금 대출을 받아라. 그리고 사백만 원짜리 팩을 끊어서 사업에 진입해라 라고 해서 저축은행을 알아봐주고 했다고 합니다. 어, D사는 합법 네트워크입니다. 예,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 있지는 않겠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저축은행의 학자금 대출을 받아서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시작하게 하게 했던 팀이 있었어요. 어, 제가 되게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바로 연락, 이 말씀드렸죠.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그렇게 대출받아서 누구의 돈을 빌려서 하는 사업이 아니라 내가 여유가 될 때 팩을 구매할 사업들 같은 경우는 여유가 될 때 해야 되기 때문에 무지하게 그렇게 하시면은 진짜 큰일 난다고. 그래서 바로 반품을 진행하고, 어, 저축은행에서 빌렸던 것도 뭐 십오 일 이내에는 그 대출 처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철회를 시켜드렸습니다. 근데 그분 주위의 분들이 꽤 많은 분들께서 또 그러고 계셔가지고 제가 부탁을 드렸죠. 그래서 싹 반품을 시켜버리고, 어, 대출 처리를 했던 케이스가 있었었는데요. 어, 저는 이런 것들은 진짜 심각한 것 같아요. 우리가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하는 이유는 유통조직을 만들기 위함이잖아요. 그쵸? 유통조직을 이렇게 하나씩, 둘씩, 셋씩 시간이 걸리더라도 우리 회사의 제품을 유통해 줄 사람들을 만들고 이들을 통해서 제가 권리소득까지 얻어가는 단계까지 하나하나 복제를 해가는 시스템들이 바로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사업 범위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얘기일 텐데, 누군가의 대출을 권유한다, 그래서 사업에 진입하게 한다, 책임을 지지를 못할 것들, 이런 것들을 갖다가 얘기하는 거는 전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 이게 본질을 갖다가 훼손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계시는 분들, 제 유신티비 보시는 분들 거의 다 왕초보 네트워커시잖아요. 누군가가 네트워크마케팅 사업 하자고 하면서 대출을 받아라 이런 얘기를 했다. 그럼 그 사업은 무조건 하지 마십시오. 예, 이거는 제가 장담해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사업은 절대 하시면 안 되는 사업입니다. 여러분들 사업이잖아요. 그래요. 돈이 필요할 수 있어요. 왜냐면 초기에 팩 구매해야지 보상도 다 받고 하니까. 그런데 내가 여력이 안 돼요. 그러면은 팔아서라도 제품 하나하나 사서 팔아서라도 그 볼륨을 맞추면 되는 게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이거든요. 근데 대출을 받아라. 그것도 학자금 대출을 아무것도 모르는 이십 대 분들한테 완전 안 되죠. 제발 저는 지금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이 혹시나 유신티비를 보고 계시다면요, 지금 하시는 사업은 일단 철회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잘못된 방식으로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두 번째는 어, 패키지를 구매하는 거는 좋은데 이거를 많은 패키지를 구매하세요라고 하시는 곳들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어, 뭐 천백 플랜, 그 다음에 뭐 육백 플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회사 중에서 팩을 중심으로 한 회사 같은 경우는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하실 텐데 이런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백만 원짜리 팩을 사업에 초기에 구매할 때 구매하고, 이거는 구매해야 되는 게 맞아요. 제품을 알고 그 다음에 사업 모든 보상을 다 받으려면은 패키지를 구매하는 케이스가 되게 많거든요. 이거는 사업자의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 생각해야 되는 의무 범위인데 이거를 두 팩을 더 구매하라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가 요렇게 구매하고 아래에서 요렇게 구매하고 구매하고 구매하면 직급이 훨씬 더 빠르게 상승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케이스. 또 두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는 내가 사업을 시작하잖아요. 그 다음에 어, 브론즈, 그러니까 보통 첫 번째 직급이라고 하는데 뭐 스텝이든 브론즈든 이 브론즈에 가기 위해서 두 개, 두 개 팩, 총 다섯 개 팩을 사라. 보통 한 천백만 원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구매해서 사업을 하면 넌 바로 들어오자마자 직급을 달고 직급 플랜부터 시작해서 네 아래로 전부 다 복제가 되면은 넌 금방 다이아몬드가 된다 라고 얘기하시는 플랜이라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해 못하겠습니다. 예. 어, 각 회사마다 성공한 직급자들이 그렇게 하신 케이스들이 꽤 많아서 제가 이게 틀리다, 맞다라고 말씀드리지 못하겠지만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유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의 본질은 유통이잖아요. 내가 두 개 팩, 네 개 팩을 구매, 필요해서 쓰는 것도 아니고요. 직급을 가기 위해서 쓴다? 와, 이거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의 본질로 가셔야지, 어, 직급자 마케팅으로 가신다면 여러분들 천만 원 구매했어요, 제품을. 그럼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리고 천만 원 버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데요, 네트워크 마케팅이요. 조직을 구축하는데 시간이 걸리는데, 그리고 이걸 복제하실 수 있냐라는 거죠. 저는 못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네트워커들이 바로 이 직급 마케팅에서 깨져버려요. 그래서 많은 손해를 입게 됩니다. 몇 천만 원씩 구매해서 직급 뭐 한 뭐, 뭐 에메랄드나 뭐 다이아몬드 갔어요. 그럼 뭐예요? 다음 달부터 빵인데. 그렇게 되는 게 네트워크마케팅 사업 잘못된 방식의 패키지 구매 방식, 예를 들어서 비싼 패키지 뭐 육백, 천만 원 몇 개씩 구매하게 하는 거, 그 다음에 아까 대출을 통해서 사업을 알선하는 형태들, 이런 회사가 있다면 여러분들 이 회사는 일단 귀를 막으시는 게 저는 어떨까라는 판단이 듭니다. 어, 제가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해보면서 이건 정도를 걸어야 되는 사업입니다. 정도를 걷다가 내가 필요해서 살 수는 있지만 누군가의 권유로 인해서 누군가의 직급을 올리기 위해서 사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왕초보 네트워커라면은 이런 사업은 빨리 떠나시는 게 맞고요. 반품 빨리 하시고 더 좋은 사업을 찾으시는 게 맞습니다. 오늘 제가 좀 경각심을 드리고자 이 방송을 찍었어요. 왜냐하면 요즘에 저한테 유신티비를 계속 들러오는 얘기가 이런 얘기들이거든요.
제발 부탁드리는데 그렇게 사업하지 마세요. 예, 그리고 어, 그런 소프트웨어라면은 계속 여러분들한테 이번이 한 번이 아니에요. 이번은 이분을 위해서 우리가 사는 거지만 다음은 너 차례야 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미지만 나빠지고 네트워크마케팅 사업 전체가 위험해지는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팩을 구매하라고, 몇 개 팩을 구매하라고 강요하는 형태의 사업들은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레슨 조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올바른 네트워크마케팅 문화를 만들어가는데 힘쓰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